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출산 택일을 하는 방법과 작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출산 택일을 하는 방법과 이름을 짓는 작명법에 대한 강의인데요. 자, 어, 출산 택일, 에, 그 남자아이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여기가 이제 출생 예정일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아이의 출생 예정일을 바탕으로 어, 출산, 어, 택일을 하는 과정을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좌측 상단에는, 어, 이제 택일을 할 아이의, 에, 아빠 사주명식, 그 다음에, 좌측 하단에는 엄마 사주명식, 아빠와 엄마의 사주명식을 분석해서, 자, 우측에 택일을 두 개를 했는데요. 어, 병인일주와, 어, 정축일주, 이게 이제 최종, 어, 택일을 한 결과인데, 이 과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엄마와 아이, 아빠와 사주를 분석하는 이유는 아빠, 엄마 사주에서 부족한 점이라든가 보완해야 될 점, 그 다음에 아이와의 장차의 부모와의 궁합, 여러 가지를 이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좌측 상단의 아빠 사주에서는 대체적으로, 어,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어, 화인성 오행이 부족하지요. 자, 오행으로는 화인성이 없고, 물론 지장간에는 인중병화라든가, 어, 미중정화라든가 지장간에는 화인성이 두 개는 있으나 원국에, 에, 강한, 어, 화인성이 좀 부족하지요. 물론, 어, 지금 이제 올해 대운부터, 어, 을사대운이기 때문에 여기서 화인성이 대운에서, 어, 올해부터 이제 삼사십 년간, 어, 대운에서 오기 때문에 사주 원국에 없던 오행이, 오행이나 육친이 대운에서 올 때는 두 배 이상 요긴하게 잘 써먹게 되지요. 어, 무인성 사주지만은 이렇게 되면 인복이라든가 문서복이라든가 건강운이라든가 대부분, 어, 발복을 하게 되지요. 자, 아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아래 이제 그 아이의 엄마 사주의 목화토금수 중에는 목 역시 인성이 없지요. 어, 나머지는 다 이제, 예, 갖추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대운에서, 어, 을사대운, 자, 무인성 사주인데, 에, 목인성이 대운에서, 어, 올해부터 약 사십 년간 계속해서 오기 때문에, 에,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고무적이다, 긍정적이다.
원국에 없는 화인성, 목인, 어, 목인성운이 대운에서 삼사십 년간 계속해서 와준다라는 것은 천군만마를 얻은 격이죠. 그 다음에 엄마 아빠의 사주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이유는 강점 지능이 어떤 것이냐. 아, 이제 그 약점과 단, 아, 강점 기능을 찾아서 이것을 이제 보완해 주는 건데요. 아이 사주에. 자, 일단 이제 아빠 사주의 강점 지능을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간, 어, 기토가 기미일주. 일단 뿌리를 내리고 있지요. 간여지동이지요. 그 다음에 약하지만 신중무토, 인중무토, 해중무토, 지장간에 모두 무토라든가 아, 미중기토까지 에, 그 일간 기토를 받쳐주고 있지요. 자, 어, 이렇게 되면 어, 일단은 어, 신, 일간 자체가, 일간 자체가 어, 일단 뿌리가 있다. 뿌리가 있다. 신앙하다. 자, 아래도 어, 병자일주인데 일간이 병화인데 사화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요. 사화 건록지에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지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일간이 뿌리를 튼튼히 내리고 있다. 자, 두 번째는 재성의 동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의 사주에서 재성이라고 하면은 임수, 임수, 정재, 정재와 해수, 정재. 자, 재성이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고 있지요. 남자 사주의 재성이 뭡니까? 배우자도 되고, 재물도 되고, 아버지도 되고, 부하 직원도 되고, 일단 이 남자의 일단 재성은 상당히 탄탄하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보겠습니다. 아랫부분에서 재성은 화극금, 화극금, 편재를 월지와 연지에 깔고 있지요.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사주에서 재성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재성, 아버지도 되지요. 그 다음에 시어머니도 되지요. 그 다음에 재물운도 되지요. 그래서 어, 어, 아빠 사주와 엄마 사주에 일단 재성, 재성. 자, 어, 신앙하면서 재성이 튼튼하다. 재물운이라든가 배우자운이라든가 아, 상당히 예, 그 뿌리를 탄탄하게 내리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관성을 보겠습니다. 자, 기토일간이면은 관성이 목이 되지요. 자, 월지의 정관, 정관격이지요. 자, 월지의 인목이 월지를 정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탄탄하지요. 그래서 관성의 동태가 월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
자, 관성이 해중갑목도 있지요. 미중을못도 있지요. 어, 뭐, 어, 인중갑목도 있는데 일단 지장간을, 지장간의 뿐만 아니라 월지를 관성이 점하고 있고 아래 엄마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자, 어, 병화일간의 관성이면 수가 되지요. 자, 이렇게 되면 수편관, 그 다음에 일지에 수정관을 깔고 있고 시천간의 정관. 이렇게 되면 임수의 뿌리가 제왕지, 그 다음에 계수의 뿌리가 녹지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자, 관이 상당히 탄탄하다. 위에도 월지의 관. 그래서 신앙 재관왕한 사주다. 신앙 재관왕 사주다. 엄마 아빠 사주의 강점 진행은 신앙 비경겁재 일간의 뿌리를 튼튼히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재성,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관성. 그러면 관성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남자 사주의 관성은 학업운이라든가 직업운이라든가 자녀운이지요. 이 정도로 탄탄하다라는 겁니다. 여자 사주에서 이 수관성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일단 배우자를 의미하지요. 배우자가 탄탄하다. 두 번째는 직업이 탄탄하다. 관성이니까 직업이 탄탄하다. 그 다음에 리더십도 되지요. 남녀 모두 리더십. 그래서 공통적으로 엄마 아빠 사주를 분석해 보니까 신앙 재관왕한 아주 리더십도 좋고 재물운이라든가 명예운이라든가 상당히 좋다. 실질적으로 이 아빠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업, 그 다음에 아래 엄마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이렇게 이제 직업이 실질적으로 탄탄하고 미래가 밝은 전도 유망한 아, 그, 어, 이러한 어, 그, 어, 이제 엄마 아빠인데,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 부모님의 환경, 직업이라든가, 아, 어, 그 다음에 이 사주적인 예, 장단점을 전부 분석을 해서 그 다음에 예, 이제 예, 그 아이 사주를 택일을 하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이 예정이다. 남자아이. 이렇게 되면은 예정일로부터 어, 보통 한, 아, 삼 일에서 오 일 전, 그러면 뭐 한 유월 오일, 유월 삼일 요 정도가 되지요. 여기부터, 어, 이 주 전, 그러니까 맥심 오월 이십일에서 뭐 오월 이십오일 요 정도. 그래서 일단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오일 사이에서 가장, 어, 좋은, 어, 이 날을 잡는 것, 이것을 출산택일이라고 하는데, 자, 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위에 에, 그 택일 사주부터 분석을 합니다. 경자년 이천이십 년 어, 신사월, 신사월, 어, 어, 이제 오월이죠. 자, 신사월이면 오월 오일부터 어, 유월 육일 정도 요 사이인데요. 양력으로 어, 병인일 임진시. 자, 보겠습니다. 어, 병화가 월지에 사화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격국은 건록격이지요. 자, 건록격에 비견겁재가 단단하지요. 주체성이. 자, 건록격이면 일단 건록격이나 양인격은 관성의 동태를 봐야 됩니다. 건록격이나 양인격은 관성이 있어야 된다. 자, 관성의 임수와 자수가 튼튼하게 임수가 제왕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서 진중계수의 뿌리를 튼튼히 내리고 있지요. 이렇게 되면은 이 아이는 공공의 마인드, 사회적이라든가 국가적이라든가 대외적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는 그야말로 큰 일을 할 아이임에는 틀림없다. 자, 건록격의 신앙하지요. 두 번째, 재성의 동태를 보겠습니다. 자, 어, 병화일간의 재성이면 경금과 신금, 이것이 편재와 정재가 되지요. 그러면 이 사주는 편, 어, 건록격이면서 편재 성향이 대단히 강하죠. 사중경금이 투관됐기 때문에 에, 편재격은 아니지만 편재 성향이 강한 건록격이다. 이러면 스케일이 크지요. 눈치도 빠르고 공간 지각 능력도 대단히 빠르다. 자, 어, 경금이 사중경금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신금도 사중경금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요. 자, 이렇게 되면 신앙제왕하다. 비견겁재와 재성의 동태가 튼튼하다. 관성의 동태도 임수가 제왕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서 어, 진중계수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 마찬가지로 이 위의 사주는 신앙 재관왕 사주, 엄마 아빠의 장점을 꼭 빼닮은 신앙 재관왕 사주다. 이렇게 되면은 어, 그 다음에 오행을 모두 갖추고 있지요. 목화토금수에서 어, 그, 어, 아빠 사주에 없는 화도 강하게 가지고 있고 엄마 사주에 부족한 인, 어, 목도 가지고 있고, 이것이 바로 엄마 아빠와 자녀의 궁합을 맞추는 것이다. 그 다음에 식신도 있고, 그 다음에 인성도 있고, 그 다음에 일주도 병인일주, 진짜 어, 어, 십이운성으로 장생을 깔고 있죠. 본성은 대단히 착한 아이다. 그러면서 주체성도 있고 어, 재관왕, 리더십도 있다. 신앙 재관왕 사주는 일단 강력한 리더십도 있고 많은 사람을 이끌 수 있다. 그 다음에 천간에 재관이 떴지요.
천간에 재관이 뜨면은 인물도 좋고 아우라가 있다. 아우라가 있는 아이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인사형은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화가 두 개, 수가 두 개, 수화기재, 일단 감, 어, 수화기재, 오행구족격에 오행을 모두 가, 갖추 있으면서 수화가 적절하게 에, 중화가 됐기 때문에 인사형이라든가 인사신 삼형이 에, 발생을 하지 않는다. 자, 대운의 흐름도 두 사주가 모두 어, 이제 대운이 이 대운으로 가지요. 첫 번째 대운 임오, 어, 두 번째 대운 어, 그, 어, 계미. 이렇게 되면은 어, 상당히 예, 역시 관성운으로 가기 때문에 에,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갈 때 특목고, 자사고, 외고, 과학고라든가 아, 이 고등학교도 어디로 가도 됩니다. 왜? 신앙재관왕한 사주는 어, 경쟁에서 이긴다. 남을 누를 수 있다. 그래서 특목고, 자사고, 일반고 할 것 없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가도 남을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누를 수 있는 승부욕과 경쟁력에서 남을 압도한다. 그리고 어, 이 아이가 장차 커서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관성, 신앙 재관왕한 사는 어, 관도 튼튼하고 이렇게 좀 이제 서울대 연고대라든가 스카이대라든가 뭐 성서한의, 최소한 성서한 이화여대 이 정도 이상의 공부도 잘하고 일단 좋은 명문대를 갈 수 있는 아주 어, 그러한 어, 그, 어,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다음에 지금 대운의 흐름이 에, 지금 사월이기 때문에 사월, 어, 오, 어, 이제 오월 말, 오월 말 유월, 어, 어, 그 오월 말 유월 초지요. 오월 말 유월 초가 되면은 대체적으로 덥지요. 이렇게 되면은 금수 쪽으로 임수계수라든가 그 다음에 신유술 해자축, 인생에 태어나자마자 육십 년 칠십 년 이상이 대체적으로 아스팔트가 쫙 깔려있는 대운이 대단히 길어지요. 아래 두 사주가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걸로 갑니다. 경자년 신사월 정축일 임인시로 가봅니다. 역시 일간의 뿌리가 어떻습니까? 정축일주의 정화일간의 뿌리가 왕지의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서 인중병화까지 있지요. 그러면 역시 신앙하다. 두 번째, 재성. 화극금, 화극금, 재성인데 이거는 사중경금이 투관됐기 때문에 정재격이지요. 위에 거는 건록격의 편재성이 강하지만 이것은 정재성이 강하지요. 정재격의 정관과 정임합을 하고 있지요. 정관과 임수정관과 정임합을 하고 있다. 이러니까 완전 모범생이지요.
정관과 일간이 합을 하고 있고 정재격이다. 틀림없지요. 법이 없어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바른 모범생이면서 우등생이다. 아, 위사주에는 아까 병신합이 있죠. 병신합. 재성과 정재와 일간이 합을 하지요. 그러면 배우자와의 관계도 대단히 좋다 나중에. 그래서 여기에서 병신합, 여기에서 정임합은 대단히 긍정적으로 해석이 된다. 자, 신앙 제왕하죠. 역시 재성의 뿌리가 든든하기 때문에 축중신금도 있고 사중경금도 있지요. 그 다음에 관성의 동태를 봅니다. 자, 정화일간의 정관이 임수지요. 정관이 우뚝 솟아올랐지요. 어, 축중계수와 어, 자수, 왕지의 뿌리도 있고, 그래서 이 관성이 아주 우뚝 서 있다. 그 다음에 오행도 모두 갖추고 있죠. 어, 역시 엄마 아, 사주에 없는 인목도 가지고 있고 아빠 사주에 부족한 화를 강하게 가지고 있지요. 강하게 가지고 있다. 목화토금수 오행을 모두 가지고 있다. 엄마 아빠 사주의 단점을 자식이 충분히 보완해주고 있고 단점 보완뿐만 아니라 장점을 그대로 어, 어, 이어받았다. 유전인자를. 그래서 어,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전승을 하고, 역시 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자년 신사월이면 대운이 같이 갑니다. 아, 물론 연도는 어, 약 아, 이, 삼 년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이 대운은 그대로 간다. 그렇게 되면은 자, 아, 여기에서 관성대운이라든가 관성대운이라든가 아, 여기에서 이제 신유술, 해자축, 희신대운과 용신대운으로 가죠. 아, 일단 하여튼 대운의 흐름까지, 대운의 흐름까지. 이 사주명식에서 어, 그, 이 단점은 거의 찾아볼 길이 없다. 자, 그래서 원국과 대운과 특히 이 아이의 학업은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 그 외에 나중에 재물운과 직업운이 굉장히 탄탄하면서 오행의 고립도 없고 어, 이렇게 되면 건강한 아이의 건강운, 재물운, 명예운, 학교운, 학업운이라든가 배우자운까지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는 어, 최고의 예, 그 어, 사주. 이게 이제 출산택일에서 어, 중요한 것은 그냥 예정일로 인위적으로 택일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장단점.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어, 건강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직장, 그 다음에 뭐 배우자라든가, 그 다음에 재물이라든가, 어, 일단 어, 사람이 갖춰야 될 어, 이 오복을 모두 갖추게 해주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흔들림 없는 신앙, 재간항사주의 식상까지 갖추고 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태어나서 어, 완전히 에, 초년, 청년, 장년, 말년까지의 운을 비포장도로가 아니라 덜컹거리는 길이 아니라 아스팔트 도로를 쫙 깔아주는 것. 이것이 출산택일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출산택일에 대한 강의를 마치고, 그러면 이 아이가 유월 팔일 전에 이제 태어나게 되지요. 이랬을 때 작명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가? 자, 작명을 하는 이름을 짓는 법이 작명가라든가 사람들마다 작명소라든가 철학관이라든가 많이 다르지요. 자, 구 패러다임이 아니라 이제는 이름을 짓는 방법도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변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그 원형이 정격의 획수 따지고 팔십일 영동수리격 따지고 어, 한자 자원의 한글 발음오행 다 중요한데 이제 버려야 할 거 구시대적이고, 자, 일단 지금 이천이십 년의 택일이라든가 이 작명은 제일 중요한 게 시대감각에 맞고 세련돼야 된다. 이 작명병은 변화해야 됩니다. 제가 학부와 이제 대학원에서 어, 국어국문학하고 국어교육학을 전공했는데 이 작명을 하려면 최소한 십오 세기의 훈민정음의 원리, 여기부터 십육, 십칠 세기 근대 현대 국어까지 거슬러 오는 이 아설순치 후음이라든가 한글의 기본 창제 원리를 정확히 공부를 한 사람이 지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명에서 시대감각과 그 다음에 세련미라든가 그 다음에 부르기 편해야 되죠. 두음 법칙으로 발음되면 안 되고, 그래서 일단 작명에서 중요한 것은 예에서 이렇게 이제 오행이 없으면 여기 화가 없고 목이 없다. 이렇게 되면 없는 오행과 육친이 먼저입니다. 용신과 희신보다. 그런데 이 아이같이 오행을 모두 갖추었죠. 이런 경우에는 부족한 오행이나 아니면 용신오행. 자, 약간 더운 계절이지요. 사월, 사월 중에서 오월 말 양력 유월 초면은 덥지요. 이렇게 되면 일단 조후가 먼저입니다. 억부보다 조용신에서 수가 용신이지요. 그 다음에 금이 희신이 되지요. 이렇게 되면은 무존재 오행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금수 쪽으로, 금수 오행이 어떻게 됩니까? 금, 수 오행 쪽으로 금 오행은 시옷, 지옷, 치읓. 그 다음에 수는 미음, 비읍, 피읍. 자, 그래서 이 아이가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성이 정씨입니다. 그러면, 어, 정이 지읒, 금이지요. 그 다음에 이름, 이름에 금과 수를 집어넣어서 금생수, 금생수.
금생수 상생관계, 금생수로 상생을 시켜주는 게 가장 좋고, 한 가지 더, 성이 정이라고 하면 금생수 수생목까지 해도 좋습니다. 금생수, 금생수로 성과 이름을 만들고 가운데 자를, 그 다음에 수생목까지, 수생목까지. 왜? 여기서 목까지 보완을 해주면 대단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이름을 어, 미리 지어놓는 것보다는 일단은 출생을 한 다음에, 왜? 이 날짜에 정확히 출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날짜가 아닌 제삼의 날짜에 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출생을 한 다음에 에, 여기에서 어, 이제 정확한 사주 명식을 가지고 어, 이렇게 에, 그 목화토금수 오행에 에, 에, 일단 어, 이렇게 상생관계에서, 그 다음에 음양의 획수 오행은 일단 맞춰줘야 됩니다. 성과 가운데자와 아, 그, 어, 마지막 글자가 획수가 오행이 맞아야 된다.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이 계셨죠. 자, 이렇게 되면 성김이 팔 획이지요. 큰 대자가 삼 획이지요. 가운데 중자가 사 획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음양이 겸비되어 있지요. 홀수와 짝수가 겸비되어 있다. 이렇게 획수오행은 음양의 조화를 위해서 일단 한자로 맞춰주는 게 좋다. 그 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형이정격이라든가 팔십일 영동수리격이라든가 아, 여기에서는 반드시 취해야 될 것만 취하고, 왜? 좋은 이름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돌림자를 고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구 패러다임의 작명법입니다. 돌림법이, 돌림자라든가 원형이정격, 너무 어, 뭐 초년은 청년은 장년은 말년은 이 획수의 일희일비하다 보면 좋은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이름에 가치관과 명분이 있어야 되고, 작명, 그 이름에는 가치관과 명분, 그리고 밝고 명랑해야 되며 부르기에 편해야 되고 두음 법칙이면 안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일단 그 이름은 어, 시대 감각에 맞고 세련돼야 된다. 이래서 어, 이 출산택일법도 그렇고 작명법도 이렇고 시대가 지금 어, 완전히 에, 인공지능 빅데이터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지요. 어, 출산택일법과 작명법도 시대가 흐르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구 개발해야지, 기존에 몇십 년, 몇백 년 전부터 거슬러 올라오던 그, 어, 어, 기법, 여기에만 고집하면은 좋은 이름은 어, 짓기가 힘들게 됩니다.
자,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의 출산, 어, 택일법과 새로운 패러다임의 작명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어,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어, 좋아요로 복채를 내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어, 심산원장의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